낸 시청역 사고가 발생한 지 열흘이 넘었습니다. 사고 현장은 다시 평소의 모습으로 돌아갔지만 인근 상인들과 직장인들은 여전히 사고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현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순식간에 희생자들의 목숨을 앗아간 사고 차량. 자신의 가게 바로 앞에서 일어난 참사에 박평국 씨는 잠을 이루기 힘듭니다. 영업이 끝나고 혼자 밖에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그 상황이 눈앞에 선명하게 떠올라요. 자다가 눈을 뜨면 일시, 또 자다가 깜짝깜짝 놀라요. 6년째 운영하는 호프집엔 손님들의 발길이 부쩍 줄었고 사고의 충격은 여전히 박 씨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행인들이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이 집이라고 말할 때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냥 멍하니 있다 보면 그 생각이 다시 떠오르고 40년째 시청역 인근에서 노점을 운영하는 손하자 씨도 참사 소식을 듣고 일손이 잡히지 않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눈에 계속 떠올라서 괜히 눈물이 나요. 생각하지 말아야지라고 하면서 어제 집에서 쉬었어요. 한순간에 4명의 동료를 잃은 은행 직원들의 상처도 깊습니다. 그 길을 따라갔다면 우리도 그 사고의 희생자가 될 수 있었을 거예요. 그 생각 때문에 잠도 잘 못 자요. 전문가들은 일상 공간에서 일어난 비극인 만큼 누구나 정신적 고통을 겪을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일상적인 시간, 일상적인 장소에서 일어난 재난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동일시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증상이 보름 이상, 한 달 이상 지속된다면 전문가를 찾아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이틀 동안 진행된 서울 중구청의 심리상담 서비스를 받은 시민은 50명이 넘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